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5월 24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 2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기쁨의 땅, 가나안 땅을 얘기합니다. 이 땅을 멸시하고 하나님 말씀 믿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 장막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대적해서 하나님께 큰 어려움을 당했었죠. 이 말씀을 보면서 왜 기쁨의 땅을 멸시하게 됐을까? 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희망을 가지고 전진했던 자들이 왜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원망하는 자들이 됐는가? 큰 교훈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었죠. 각 지파별로 유능한 사람들 하나씩 뽑아가지고 보냈었습니다. 그때 아무나 뽑았겠습니까? 믿음 있고 지혜롭고 명철하고 총명이 넘치는 자들 뽑았겠죠. 그런데 40일 동안 그들이 정탐하고 와가지고 그 중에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가서 보니까 그들은 키도 크고 덩치도 커서 우리는 그들에게 비하면 메뚜기 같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이제 가면 그들한테 다 죽임을 당할 거다 이거죠. 우리는 그들을 상대할 수가 없다. 근데 나머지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이죠. 이들은 믿음의 보고를 했습니다. 가서 믿음의 눈으로 보고 너무 좋아했습니다. 가서 보니까 진짜 젖과 꿀이 철철 흐르는 땅이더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땅, 너무 좋은 땅이다. 그러니까 가자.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누구 말 듣겠습니까? 그렇게 탁월한 12명이 갔다가 왔는데 10명의 말과 2명의 말, 누구 말을 듣겠습니까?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10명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5배나 더 많지 않습니까? 그냥 두 사람 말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 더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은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고 붙들어야 되는데 그것과 함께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무리 숫자가 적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사는 사람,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의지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지 아무리 숫자가 많다고 할지라도 믿음 없는 사람, 부정적인 사람들의 말을 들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똑같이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데 누구는 항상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믿음의 말을 쓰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죠. 내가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해야 될 것인가 오늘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들이 기쁨의 땅을 멸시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인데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고 경홀히 여기게 된 거죠. 언제 그렇게 됐습니까? 믿음 없는 자들의 말을 들으면 나도 이렇게 됩니다. 내 안에 희망이 없어지고 기쁨이 없어지고 대신에 불평이 나오고 근심하고 두려운 마음이 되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말을 내가 자꾸 듣는 것과 동시에 나 자신도 믿음의 말을 사용해야 되겠구나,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야 되겠구나, 이런 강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을 주게 됩니다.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주는 자가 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우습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감사히 여기게 됩니다. 또 지금 하나님이 주신 거 멸시하는 자가 아니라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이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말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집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나 내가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말, 믿음의 언어를 계속 사용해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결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이유를 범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끝까지 믿는 것과 동시에 이 땅에서도 믿음 있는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들, 감사하며 사는 분들의 말을 계속 듣고 나도 그와 같은 믿음의 언어를 계속 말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계속 받고 누리는 사람, 기쁨의 땅을 예비하셨듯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평생 맛보고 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좋은 땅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려고 했는데 10명의 부정적인 말을 듣고서 이들이 하루아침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원망하고 모세를 대적하는 자들이 됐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 아무리 그것이 숫자가 많고 맞는다 할지라도 절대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숫자가 적더라도 믿음 있는 사람의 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을 끝까지 의심치 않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마음이 슬퍼지는 자가 아니라 평안해지는 사람, 하나님 말씀도 듣고 믿음의 언어도 계속 듣고 말함으로 말미암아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나도 기뻐하고 가족들도 기뻐하고 나도 평안을 누리고 이웃들도 평안하게 해줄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